피부 개선을 위해서 에스테틱이나 피부과 많이들 찾으시죠? 아무리 좋은 관리나 시술을 받아도 평소 스킨케어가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 좁쌀, 속건조, 블랙헤드가 많았던 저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준 루틴이니 꼭 따라해보세요. 먼저 크리미 클렌징 로션이에요. 이 제품은 부드럽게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녹여주고 세안 후에도 당기지 않아서 속건조 있으신 분들한테 필수 추천입니다. 듬뿍 올려놨다가 이십 분 정도가 되면 이렇게 투명하게 흡수가 되는데요. 그 이후에 이렇게 가볍게 물 세안 해줍니다. 다음은 루미스파로 피부 깊은 곳까지 클렌징하는 단계입니다. 루미스파는 모공 속 노폐물 제거와 동시에 피부 탄력을 높여줘요. 이 분 동안 케어해주면 피부결이 정말 매끈해지고 깨끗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. 이 루미스파는 제가 사용법이나 영상들을 여러 개 올려놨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은 리프트팩입니다. 피부를 팽팽하게 튼튼하게 하고 수분감을 채워주는 단백질 팩이에요. 팩을 바르고 십 분 정도 기다리면 피부가 쫀쫀해지고 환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. 파우더와 activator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 묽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. 물기를 제거한 후 얼굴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는데요. 눈 주위는 좀 조심해서 발라주셔야 됩니다. 보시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바르는 게 포인트예요. 안쪽에서 바깥쪽으로, 아래에서 위쪽으로 꼼꼼히 발라줍니다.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두었다가 씻어내주면 되는데요. 피부 탄력 고민이신 분들 이 주만 한번 써보세요. 얼굴 올라붙습니다. 탄력이 부족하고 건조할수록 쭈글쭈글 갈라지는 괴물팩이라고도 불리는 리프트팩입니다. 이제 스킨케어 휘리릭 마무리해줄 건데요. 미스트 쓰면 피부 더 건조해지던데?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뉴스킨 미스트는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고 오히려 수분을 끌어당기는 수분인자가 들어있는 미스트예요. 충분히 많이 분사해서 뿌려주시고요. 그 다음은 인핸서 스킨 컨디셔닝 젤인데요. 보습에도 좋고 진정에도 좋아서 전 세계적으로 삼천육백만 개나 팔렸대요. 그 다음에는 리스토어 크림으로 마무리해줄 건데요. 몇 통을 비웠는지 기억도 안 날 만큼 정말 꾸준히 쓰고 있는 저의 인생템이에요. 마지막으로 이 보라색 선크림 보여드릴 건데요. 이거는 주름에 미백에 자외선 차단까지 삼 중 기능성 선크림이에요. 항산화 효과에 피부가 답답하지 않고 정말 수분광 피부 완성이에요. 딥클렌징, 탄력 up, 그리고 수분 꽉꽉 채우는 뉴스킨 입문템으로 꿀피부 완성!